여러분, 책을 많이 읽으면 부자가 된다는 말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빌 게이츠, 워런 버핏, 레이 달리오 등 수많은 부자들이 독서를 강조하는 것을 보면 틀린 말은 아닌 듯 싶습니다. 저는 몇 년 전 사업에 실패한 후 이들의 말만 믿고 무작정 책을 읽기 시작했습니다. 2년 동안 수백 권의 책을 읽어 나갔죠. 그런데 제 삶은 전혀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더 나빠졌죠. 무엇이 문제일까 자괴감에 빠져있던 그때 책을 사고 사은품으로 딸려온 독서 노트를 우연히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 당시 저는 현실을 잊고 몰입을 할 무언가를 찾고 있던 터라 독서 노트를 무작정 쓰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그때부터 제 삶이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변화는 의식을 해야 느껴질 정도로 작은 변화였지만 독서 노트를 쓴다는 사실만으로 얻은 결과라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로부터 1년 6개월이 지난 지금 전 이전보다 훨씬 긍정적인 사람이 되었고 저의 경제적 문제도 놀랍게 개선되었습니다. 저는 오늘 이 영상을 통해 제가 독서 노트를 쓰면서 겪었던 놀라운 삶의 변화와 시행착오 끝에 알게 된 독서 노트 작성 비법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시간의 문헌입니다. 제가 독서 노트를 쓰기 시작하면서 느낀 첫 번째 변화는 독서량에 집착하지 않게 된 겁니다. 독서 노트를 쓰기 전에는 책을 최대한 빨리 읽는 것이 유일한 목적이었습니다. 하지만 독서 노트를 쓰기 시작한 이후부터는 책을 읽기 전에 내가 이 책을 읽는 이유에 대해 신중하게 생각하게 되었죠. 그러다 보니 책을 고르는 것부터 신중해졌습니다. 제 수준보다 높은 책이나 지금 당장 저에게 도움이 되지 않을 책은 쳐다보지도 않게 되었습니다. 남들이 읽고 있다는 생각에 무작정 골랐던 베스트셀러보다는 제 삶에 도움이 되는 책을 골라 읽게 된 겁니다. 이것이 모두 독서 노트를 쓰기 시작한 이후부터 생긴 변화였죠. 하지만 독서 노트를 쓰는 일은 참 어려웠습니다. 노트에 무엇을 적어야 할지 전혀 감을 잡을 수 없었기 때문이었죠. 저는 독서 노트와 관련된 책과 강의 영상을 찾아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사실을 알게 되었죠. 모든 책과 강의들이 무조건 해야 한다고 얘기했던 한 가지, 바로 책에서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부분을 필사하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처음에는 책에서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부분이 무엇인지 구별할 수가 없어 무척 난감했습니다. 어떤 책은 중요한 부분이 너무 많아 보여서 책을 통째로 필사하고 있는 건 아닌지 싶을 때도 있었죠. 결국 시간이 흐르면서 중요하다고 생각했던 문구가 사실은 중요한 부분이 아니었고 알고 보니 중복된 내용이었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실패와 시행착오를 거치면서 저는 저만의 독서노트 작성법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독서 노트 작성법 첫 번째, 책을 처음 읽을 때는 독서 노트를 작성하지 마라. 첫 번째로 책을 읽을 때는 독서 노트를 바로 작성하면 안 됩니다. 대신 중요한 책 부분에 표시를 해두는 정도로 넘어가야 하죠. 그리고 두 번째 읽을 때는 첫 번째 읽을 때 표시한 내용들만 검토하듯 읽는 겁니다. 그 과정에서 중복되거나 중요하지 않다고 판단되는 내용은 과감히 제외하고 나머지 중요한 내용들만 독서노트에 작성해야 합니다. 독서노트 작성법 두 번째, 독서노트 작성에도 요령이 있다. 독서노트를 작성할 때는 상단에 제목, 저자, 외국책의 경우 번역자, 출판사, 장르 등을 씁니다. 그 다음 페이지를 절반으로 나누고 왼쪽 면에 책의 중요한 내용을 필사합니다. 그리고 필사한 책의 페이지도 같이 기입합니다. 페이지를 적는 이유는 독서노트를 다시 보면서 적은 내용이 생각나지 않을 때 바로 그 페이지로 돌아가 내용을 확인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럼 페이지의 오른쪽 면에는 무엇을 적어야 할까요? 바로 이 오른쪽 면이 독서노트 작성법의 핵심인데요. 바로 이곳 오른쪽 면에는 왼쪽 면에 필사해둔 책의 중요 부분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과 느낌을 적는 곳입니다. 이곳에 자신의 삶에 적용할 만한 실천사항 등도 추가해본다면 훨씬 더 큰 도움이 되겠죠. 여기서 드는 생각이 하나 있습니다. 정말 독서 노트를 쓰는 것만으로 삶이 긍정적으로 변할 수 있을까요? 네, 변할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독서 노트가 우리의 메타인지 능력을 상승시키기 때문입니다. 메타인지는 간단히 말해서 자기 스스로를 객관적으로 파악하고 그에 맞춰 계획을 세우는 능력을 의미합니다. 내가 무슨 잘못을 하고 있는지 깨닫지 못하고 같은 잘못을 계속 반복하는 사람은 이 메타인지 능력이 낮은 사람입니다. 앞서 얘기했듯이 독서 노트를 작성하는 것은 우리가 책에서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내용들을 찾아내고 그 내용에 대한 생각과 느낌을 기록하는 과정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유용한 정보를 찾아내는 것을 넘어 그 정보가 우리의 삶과 어떻게 연결되는지, 그리고 그 정보를 우리가 어떻게 내재화할 수 있는지를 깊이 고민하도록 만들어주죠. 이러한 과정을 통해 우리는 자신을 면밀히 관찰하고 나를 객관적으로 바라보는 눈을 얻게 됩니다. 그리고 책의 정보를 단순히 기억하는 것을 넘어 내가 부족한 부분이 무엇인지를 파악하고 그걸 이 정보를 통해 어떻게 보완할지 고민하고 실천할 수 있는 메타인지 능력을 갖게 되는 겁니다. 독일 라이프치히 의대 연구팀은 독서노트 같은 메타인지 활동이 뇌의 구조와 기능에 매우 긍정적인 효과가 있다는 것을 밝혀냈습니다. 독서와 글쓰기를 병행하는 인지활동이 뇌의 연결망을 강화하고 뇌 기능을 향상시킨다는 것을 입증해낸 겁니다. 결국 우리는 더 나은 삶을 누릴 수 있는 힘을 얻게 되는 것이죠.
이제 여러분 앞에 중요한 선택의 순간이 왔습니다. 독서를 단순히 시간을 때우는 취미의 수단으로 여길지, 아니면 삶을 근본적으로 변화시키고 개인적 성장을 도모하는 강력한 도구로 활용할지는 여러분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독서 노트를 작성하는 과정은 단순히 지식의 축적을 넘어 여러분의 삶을 구체적으로 변화시키는 촉매제가 되어줄 겁니다. 여러분, 혹시 삶의 돌파구가 필요하지는 않으신가요? 오늘부터 독서 노트를 통해 삶을 더 풍요롭게 만드시고 꼭 개인적인 성장을 경험하시길 응원합니다. 오늘의 영상이 여러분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다른 분들에게도 이 영상이 노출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댓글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